오케이, 오케이.
가시면 돼. 들어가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믿을 수 있는 언니네중고차. 오늘도 친절한 언니네중고차.
저의 사랑을 듬뿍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출고 완료했습니다.
출고 완료! <laughs> 자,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
제가 오늘 출고할 차는요, K7이에요. K7 차량이고 2.7 차량이고요. 흰색 바디의 차량입니다. 2011년식이고요. 외관상도 없고요. 크게 흠집난 것도 없습니다. 이 고객님이 이 차량을 400만 원대 차량 구입하셨어요. 이 차량은 하이패스 있고요. 내비하고 후방 카메라도 잘 되어 있습니다. 열선 시트하고 통풍 시트까지 다 돼 있고요. 생활의 흔적들은 있어요. 핸들도 조금 까짐도 있고요. 여러모로 그렇긴 한데 그래도 고객님이 아주 저렴하게 잘 구입을 해주셨습니다. 썬루프도 작동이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. 고객님이 조금 저렴하게 차량을 구입하셨어요. 근데 옵션은 거의 풀옵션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조금씩은 실내에는 흠집이나 이런 뭐 주름이나 이런 정도는 있어요. 그렇지만 가격 대비 차량 상태 컨디션 너무 좋고 고객님이 선택을 아주 잘 해주셨습니다. 아무튼 그러면은 제가 전화 다시 저기 드릴게. 조심히 가세요. 에어컨 끄시려고? 끄시려고? 거기 off라고 돼 있어요. 그렇지. 첫 번째 그 옆에. 그거요.
아, 이거구나.
네.
오케이, 오케이.
가시면 돼. 들어가세요. 고객님 이제 도봉구로 가시는 거예요. K7 오늘도 출고 완료했습니다.